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배과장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붉은 말의 해가 시작됐습니다. 신년에는 체력도 기록도 나의 컨디션도 한층 더 레벨업 해야겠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신년맞이 아미노바이탈 행사가 시작되었는데요. 이번 행사는 특별히 아미노바이탈의 다섯 가지 전 제품을 만나보실 수 있도록 붉은 말의 해에 맞춰서 붉은 말 세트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근손실 방지, 체력 회복, 리커버리, 에너지 젤, 그리고 수분 보충까지 운동에 필요한 전중후 컨디션 모두 회복을 할 수 있는 구성으로 준비했기 때문에 나의 컨디션과 운동 스타일에 맞춰서 주문을 하실 수 있고요. 이번 구성으로 최대 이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저렴한 금액으로 제품을 구매하셔서 상반기 운동을 열심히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품 구성부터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구성은 붉은 샷 세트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드시고 계시는 이 에너지젤의 스테디셀러 아미노샷 한 박스 네 개 구성이 정가 오만 원이지만 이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삼만 팔천 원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세트는 바로 붉은 젤 세트인데요. 이번 세트 구성에서 할인율이 최대로 높습니다. 최대 이십칠 퍼센트 할인이 적용이 되었고요. 에너지젤 같은 경우는 한 박스에 여섯 개 단위로 들어가 있고요. 앞서 소개드렸던 아미노샷에서 용량을 증가한 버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구연산 워터는 빠르게 전해질과 수분 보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장거리 라이딩, 마라토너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구성입니다. 세 번째 구성은 바로 붉은 라이트 세트입니다. 앞서 소개드렸던 아미노 젤, 샷, 구연산 워터에 삼천팔백 아미노산 열네 포 한 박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 삼천팔백 열네 포 같은 경우는 물에 타 드시면 좋고요. 운동 전, 중, 후로 드셔주시면 근손실을 방지하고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네 번째 구성은 붉은 리커버리 세트입니다. 앞선 세 번째 세트와 구성은 비슷하지만 삼천팔백이 아닌 요 골드 제품이 들어갔습니다. 고배합 류신이 들어갔기 때문에 특히나 대회 준비하시는 분들, 고강도 운동을 하시거나 리커버리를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 대회 당일에 드시는 분들은 이 아미노 골드가 들어간 구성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구성은 바로 붉은 헤비 세트인데요. 헤비 세트 말 그대로 장거리 그리고 오래오래 운동을 하시고 팀 단위로 훈련을 하시는 분들, 운동량이 많으신 분들은 이렇게 열네 포 제품이 아닌 백이십 포 제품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정가 이십일만 구천오백 원이지만 십육만 팔천 원이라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아미노바이탈의 신년 행사 총 다섯 가지 구성으로 만나보았고요. 구성별로 할인율도 다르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스타일대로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구매 할인율도 높기 때문에 내가 고민을 하면 뭐다? 제품은 이미 소진이 된다. 붉은 말처럼 뛰쳐나가고 싶다면 이번 아미노바이탈 신년 행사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품에 대한 자세한 스펙, 정보, 가격 등은 아래 더보기란이나 상단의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아미노바이탈 행사는 지금 영상을 시청하시는 시점부터 이월 사일까지 진행됩니다. 감사합니다.